어른이 돼도 분홍 소시지는 맛있고 명절은 싫어도 전은 좋은 아이러니. 일타쌍피로 예쁘고 맛있는 옛날소시지 애호박전. 비슷한 굵기의 두 재료를 같은 길이로 잘라줍니다. 소시지 자투리는 감사하죠. 김도 같은 폭으로. 이제 감이 오시죠? 길게 한쪽은 2등분, 한쪽은 4등분. 호박 밑간 제대로 안 하면 밍밍해서 폭망해요. 러블리한 핑크 소시지도 2등분, 4등분. 근데 옛날 소시지는 고기 함량이 낮은데도 왜 맛있는 거죠? 삼투압 덕에 호박에 맺힌 물기 제거하고 전분은 겉면 말고 단면에만. 그래야 속살끼리 잘 붙어요. 모양을 잘 잡고 김으로 말아주세요. 전분은 풀, 김은 테이프 역할입니다. 김만 보면 뭔가 말고 싶은 빼박 한국인입니다. 호박 익는 거 고려해서 두께는 약 7mm. 칼이 잘 들어야 김이 안 찢어져요. 김 찢어지면 맴도 찢어져요. 밀가루는 아랫면만. 패션의 완성은 얼굴, 전의 완성은 윗면이니까요. 계란옷 입었으니까 불은 약하게. 따로 부쳐도 당연히 맛있는 소시지전, 호박전. 그래도 이왕 부치는 거 예쁘면 더 좋겠죠? 굽자마자 한 개씩 집어먹는 맛도 포기 못하죠. 그래도 너무 많이 하진 마세요. 명절 전 잔뜩 들어간 섞어찌개로 한동안 고통받을 수도 있으니까요. 초딩 입맛인데 맥주가 생각나는 옛날소시지 애호박전. 접착은 전분과 김으로, 밀가루는 아랫면만. 소시지만 보면 계란옷 입히고 싶고 김만 보면 말고 싶은 한국인의 일타쌍피 옛날소시지 애호박전입니다.